안녕하세요. 족보대왕입니다. 침대 속에 누워서 듣는 족보대왕. 오늘은 우리가 항상 헷갈리는 요골과 척골, Ulnar와 Radius의 한글 이름 외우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ulna와 radius의 모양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볼까요? 엑스레이 사진을 보면 팔꿈치 아래 팔에 두 개의 긴 뼈가 보이죠. 엄지손가락 쪽에 굵은 뼈가 radius, 새끼손가락 쪽에 얇은 뼈가 ulna입니다. 요즘 국시 문제는 한글로만 나오는 경우가 있어서 한글 이름을 꼭 외워야 합니다. Radius는 요골, ulna는 척골입니다. 또한 radius를 자뼈, ulna를 노뼈라고도 하는데요. 순수 한글말로 radius는 길고 곧게 생겨서 자처럼 생겼다고 하여 자뼈, ulna는 얇고 긴 노를 닮았다고 하여 노뼈라고 부르기로 했습니다. 배를 저을 때 쓰는 노 맞습니다. 저는 자뼈 노뼈는 모양대로 외웠고요. Ulna가 척골인 것은 얼척없다는 말로 외웠습니다. 얼척없다. Ulna는 척골 꼭 기억해주세요.